K 20주년 에디션 무광 블루고요. 무광 레드도 있고, 무광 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보리 시트가 들어가는 거고, 요 무광 블루는 요 요트블루 시트가 또 적용이 됩니다. 지금 요것도 딱 한 대 남았고 이제 구매하실 분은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. 아니면은 뭐 3억짜리 뭐 매뉴팩처, 3억짜리 헤리티지 에디션이 있고, 헤리티지는 뭐 거의 뭐 3억이다 보니 뭐 요거랑 1,000만 원 차이 나긴 하지만 뭐 요거 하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고, 아무래도 한정판 모델이다 보니까 20주년 에디션 모델보다 있을 때 좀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요것도 지금 한 대밖에 없으니까요. 계약하시게 되면 또 잠가놓고 뭐 차 완전히 하실 때까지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끝날 때까지 또 끝난 게 아닙니다. 보시면은 뭐 이렇게 가죽 자체도 질감 자체가 때깔이 다르죠. 지금 뭐 요것도 한 대 있고 뭐 빨간색도 한 대 있는 것 같고, 보시면 뭐 카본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고 카본 패키지가 전부 다 들어가 있죠. 매뉴팩처. 뭐 뒷좌석도 공간도 되게 또 넓고, 루프도 보시면은 마감이 이제 또 알칸타라 마감이 되기 때문에 되게 또 좋습니다. 휠은 어디서 많이 본 휠 같죠. 이것도 마이바 휠이 또 적용되어 있고, 보시면은 여기 AMG 로고가 또 적혀 있죠. 요것도 좀 요 G63 모델의 또 장점이기도 하고 뭐 매력 포인트죠. 레터링도 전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사이드 미러도 무광이고요. 배기도 보시면 왼쪽으로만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니까 뭐 G63 같은 경우에는 뭐 법인 사업자라고 해서 할인 뭐 더 해주고 그러진 않고요. 워낙 또 많이 찾는 모델이기도 하고 귀한 모델이기도 하고, 요건 또 펜더랑 보시면 또 투톤이기 때문에 되게 또 이쁩니다. 요거 이틀 3일 만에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G63 무광 블루 20주년 에디션.